안녕하세요. 꽃농부입니다. 제가 베란다에서 기르는 수국인데요. 직사광선을 못 받으니까 수국이 명랑해 보이질 않아요. 밝아 보이질 않아요. 그래도 베란다에서 키우니까 빨리 폈어요. 지금 밭에는 봉우리도 아직 안 맺었어요. 그리고요, 제가 집에서 기르는 아마릴리스 한 뿌리가 있는데 꽃이 피더니 이렇게 두 송이가 폈거든요. 하나는 그냥 없어지고 이렇게 열매 맺었어요. 참, 통통하니. 그전엔 이거를 잘못해서 부러뜨려 가지고 그냥 이 바닥에다 뒀거든요. 그랬더니 이 줄기에 있는 영양을 이 씨방 쪽에서 빨아들여 갖고 통통해지더라고요. 그런데 씨는 여물질 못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거를 그냥 어디까지 커지는지, 어느 정도까지 여무는지 관찰하고 싶어요. 제가 요즘 유튜브 아니면 무슨 재미로 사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런 난간도 하얀색으로 하고 싶은데 이걸 옮기는 힘이 엄청 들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이렇게 색칠만 했어요. <laughs> 한계가 많아요. 그리고요, 제가요 또 하나 일을 벌린 게 있어요. 꽃시장에서 어느 분을 만났는데 그분 말씀이 베란다에서 오이를 키웠는데 어머나, 여름에 뜨거운 햇빛에 커튼 노릇을 제대로 하더래요. 사실 저 베란다 밖에 있는 유리창은 닦을 수도 없고 그래도 햇빛이 비치면 엄청 뜨거워요. 꽃 때문에 커튼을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렇게 심어봤는데 그분 말씀이 오이도 딴대요. 저 옛날에 주택에 살 때 항아리에다 한 포기 심어봤거든요. 한 일 미터쯤 자라니까 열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너무 신통해가지고 거기다가 호박 반도막, 애호박이요? 반도막 정도 옆에다 해놓고 이거 썩으면 먹어라 했는데 며칠 뒤에 다 시들어서 죽었어요. 그 당시만 해도 그런 게 얼마나 독이 되는지, 완벽하게 썩지 않은 비료는 위험하다는 걸 그땐 몰랐어요.
두 포기 심었고요. 여기 이것까지 한 포기. 그런데 이쪽 오이는 똑같은 모종을 심었는데 이렇게 잘 자라요. 그리고 이쪽은 조금 시원찮아요. 물론 두 개 심긴 했지만 흙이 많거든요. 아직 그 영향은 아닌 것 같고, 아마 이 흙에, 이 흙에 영양, 영양분이 다른 것 같아요. 이거는 그 전에 제가 음, 볏짚이, 그러니까는 저기 김치 담고 김치거리 묶었던 그 볏짚을 막 썰어가지고 흙하고 섞어놨다가 이렇게 쓰는 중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건지 이상해요. 여기 곁수 나왔는데 제가 다 따줬고요. 이렇게 따줬어요. 이게 나오면 복잡하고 오이가 제대로 맺질 못해요. 그래서 따주고 위로 올라가면 마냥 올라갈 거 아니에요? 그러면 밑에 있는 이파리를 점점 따주면서 요 밑에다가 또아리를 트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위로 너무 올라가지 않게 이렇게 하고, 제가 아는지 지금 그 정도거든요. 한번 요번에 실습을 해보기로 해요. 멋쟁이 사모님이 계시거든요. 그분이 직접 파종을 한 피망 모종이에요. 두 포기 주시길래 이렇게 심어봤어요. 그런데 여기서도 한 포기는 이렇게 시원찮아요. 그런데 이 포기는 이렇게 아주 뭐라 그래야 되나, 초록초록 요들요들 잘 크고 있어요. 여기서 피망을 따볼 참이에요. 야, 이 아파트에 있으면서 이 여름에는 수돗물만 나온다면, 물론 가스가 나오면 좋겠지만 수돗물만 나온다면 그럭저럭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서바이벌, 서바이벌 게임처럼 이렇게 버텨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우리 친구가 차이브 달라고 그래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어놓고 기다리는 중이에요. 미국 여행을 가가지고 이렇게 주인을 기다리고 있답니다. 어머니 모시고 살면서 병간에 엄청 고생하던 친구인데 여행 갔어요. 그때 오면 저 차이브를 줄 겁니다. 요리하는 취미가 엄청나고 실력도 대단해요. 차이브를 달라고 노래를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맘먹고 모셔다 놨습니다.
저희 집 자세히 보면 정신없어요. 저는 농부거든요. 집에서도 이렇게 저도 모르게 농부 스타일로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답니다. 어떤 때는 꽃보다 재밌어요. 잘 커지고 익숙하고 열매 열리는 거 함께 관찰합시다. 감사합니다.